네, KGL 시즌2 1부리그 A조 5경기 NOG 대 예사모, 예사모 대 NOG의 이제 5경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1, 2세트를 이겼던 예사모, 그리고 3세트를 승리로 가져가면서 이제 NOG가 승리를 가져갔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매치 포인트가 됐고요. 어쨌든 5과까지 갔습니다. 형의 위험. 지금 네, 뭐 제접인가요? 네. 일단은 서로 간에 지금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은 웬만큼 좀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서로 간에 이제 실력이라든지 이런 건 뭐 서로 간에 또 잘 알고 있고, 이렇게 trash talk와 이제 이모티콘 도발, 그다음에 귀환 도발, 이제 이런 것들을까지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좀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쨌든 미리 보는 결승전처럼 5과까지 가면서 굉장히 좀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양팀 지금 노바리아 셀레나도 그렇고, 지금 셀레나가 이제 4세트에 활약하는 모습도 보였고, 하야부사도 활약하는 모습 보였고, 이제 마틸다도 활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알롯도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탱알롯으로 해서 지금 이런 것들 픽을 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채팅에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금 추도 굉장히 좀 그 파파라치 선수 지금 4세트에서 도발과 함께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이게 하는 그런 픽이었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제가 다른 경기에서도 말씀은 드렸었는데, 이제 다음번 대회부터는 좀 세트 중간중간 한 3분에서 5분가량 좀 쉬는 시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좀 이제 다음 세트에서는 이제 감독과 코치진들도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고, 이제 전력 분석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부분들도 이제 경기 외적인 부분으로 해서 보면서 이제 실제로 플레이하는 선수들과 이제 밖에서 보는 이제 분석하는 사람들 간에 이제 좀 다른 시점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전경기에 대한 전략 분석이라든지 좀 안 됐던 부분들, 그래서 본인들이 이제 원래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끌고 나갔어야 됐는데, 경기를 풀어 나갔어야 됐는데 못 끌고 나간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간에 이제 피드백이라든지, 그리고 다음 판에 어떻게 진행을 하겠다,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직은 이제 두 번째 대회이기 때문에 뭐 쉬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것도 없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뭐 경기 보시는 분들, 뭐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뭐 화장실도 좀 가고 싶고 <laughs> 좀 보다 보면은 뭐 담배 타임도 좀 가지고 싶고 그런 부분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 뭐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일단 사전ban 5세트 마지막 세트 카자, 조이, 브로디, 랜슬롯 밴, 사전ban 예, 카자, 조이, 브로디, 랜슬롯, 이게 사전 4ban 진행이 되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5세트. 자, 어느 팀이 승리를 하게 될지 뭐 절벽입니다. 양팀 다. 여기서 이기는 팀이 결승으로 올라가요. 양팀 다 지금 2승씩이기 때문에 자, 굉장히 좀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은데, 자, 5세트 경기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5강까지 가면은, 예, 파이널 매치 5강까지 가면은 뭐 예측이라든지 이런 게 좀 어렵죠. 선수들이 고정적으로 이거는 꼭 이겨야만 되는 픽이다 이런 거를 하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laughs> 어쨌든 이겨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겨야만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좀 글쎄요, 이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이제 시작합니다. 자, 에너지가 블루, 예사모가 이제 레드로 시작합니다. 펜니 밴, 예사모는 링 어떤가요? 마틸다. 예, 후픽이니까 역시나 마틸다. 밴 안 됐었죠? 자, 에너지의 두 번째 밴.
클린트 1tier라고 보기는 좀 뭐한데, OP라고 보기는 좀 뭐한데 1tier에서 1.5tier는 꾸준히 가고 있는 기본 베이스가 굉장히 좋은 클린트예요. 자, 링밴 나왔고요. 자, 클린트 이제 사거리도 괜찮고 딜량도 괜찮고 워낙 그 기반이 이제 관통 기반 딜링이라서 탱커들도 아파하는 그런 클린트입니다. 네, 추 다시 나왔고요. 안젤라 util 서포 중에는 일단은 저는 좋게 판단하는, 좋게 평가하는 안젤라입니다. 쉴드량이 좀 어마어마하게 늘었고 힐량도 꽤나 좋기 때문에 일단 util 마틸다만큼은 아닙니다만 util 서포 중에는 괜찮고, 그러니까 역시나 이제 전사챔들이 나오면 괜찮죠. 약간 그나마 좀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 라프라프인데 뭐 테레질라, 뭐 에디스 이런 쪽보다는 라프라프가 좀 더 기동성은 좋죠. 그래서 하야부사 셀레나가 나왔고요. 이 전판 안젤라가 있기 때문에 전판보다는 이제 하야부사가 좀 힘을 많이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전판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셀레나가 또 나왔어요. 고 라프라프는 경험치 라인이고 2부가 오히려 나왔습니다. 미드 셀레나라고 생각을 했나요? 네, 미드 셀레나일 가능성도 좀 높죠. 좀 추가 로머가 아니라 경험치 라인으로 가도 되니까. 자, 지금 원딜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레슬리를 먼저 끊어줬고요. 브로디 아니면 브루노를 오히려 가져가려고 하나요? 지금 클린트 끊겼고 레슬리 끊겼으면은 네, 해커트를 밴해줍니다, 에너지팀. 자, 원딜은 어떤 거를 가져갈지. 브루노? 브로디? 아니면은 뭐 하나비도 전판에 나왔었고요. 그레인저 정글. 정글 그레인저죠, 이거는. 그레인저가 원딜로 쓰기가 지금 현재는 살짝 좀 애매하다 보니까 네, 정글로 보이고요. 브루노. 유정 픽. 로밍 주저 이러면, 그리고 아이리텔. 원딜이 뭐가 나올지가 좀 봐야 되는데요.
이거 원딜 하리스죠? 네, 이거 원딜 하리스입니다. 하리스가 은근히 저기 골드라인에 저 이슬 스킬 딜교가 초반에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초반 압박용으로 굉장히 좋거든요. 그것으로 이제 스노우볼을 굴려가면은 하리스가 또 잘 크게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2부 리그 경기에서도 한번 원딜 하리스가 나왔었던 적이 있는데, 하리스 정글도 나왔었고 미드 나왔었고, 그때 러시 선수였나요? 네, 저희 길드 인원이었는데 그때 아마 골드라인을 썼던 거 한번 썼던 걸로 기억이 제가 얼핏 나는데 아닌가요? 그건 내전 때 썼나요? 뭐 일단은 지금 네, NOG 대 예사모, 예사모 대 NOG 마지막 5세트 경기 세트 스코어 2대2. 지금 여기서 이제 결판이 납니다. 자, NOG가 이제 블루팀 가운데 위쪽이 골드라인, 아래쪽이 경험치 라인. 지금 서로 그 골드라인을 향한 지금 버프 스타트를 시작합니다. 자, 레드, 그리고 위쪽은 블루 먼저 시작하는 지금 예사모와 NOG 팀. 자, 추원에서 또 들어갔죠? 네. <laughs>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그 도발 써주면서, 네. 야, 진짜 도발 계속 쓰네요. 끊임없이. 자, 그 위쪽 원딜 라인은 이제 하리스가 조금 벌써 압박을 좀 해준 모양이고요. 근데 의외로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았어요. 하리스 이스 들어가면은, 아, 이거, 예. 네. 아이리텔 저 이스도 광역으로 들어가서 저거 초반에는 좀 아픕니다. 그레인저가 아이리텔을 어우, 저거 맞았으면은 바로 죽었죠. 저기 하야부사가, 예, 안젤라를 오히려 잘라주면서 오히려 첫 킬을 가져갑니다. 지금 에너지팀 에너지 1대0. 하야부사, 아니 추가, 예, 그레인저가 살짝 1스쿨이 안 됐던 것 같죠? 1스쿨이 됐으면은 하야부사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그레인저를 마저 잘라줬습니다. 2대0. 분위기 좋습니다. 에너지. 이거 패패승승승 가나요?
이러면 살짝 멘탈 털릴 텐데요. 지금 정글라인 600원짜리 유정이 또 안젤라까지 잘라주면서 많이 또 유리해집니다. 추 어느새 내려와서 라프라프까지 견제를 해주고 있고, 자, 라프라프 궁 써서 지금 신기를 오히려 먹어줬고요. 지금 이러면 라프라프도 안젤라까지 타는데 안젤라 이거 타면 안 됐을 텐데요. 아, 안젤라 죽었죠. 이러면 안젤라도 예, 이렇게 더블 킬까지 유정이 먹으면서 스코어 5대0. 아, 지금 그레인저까지 잡히나요? 네, 셀레나가, 네, 추는 잡혔지만은 그레인저도 잡혔고, 이거 2부도 잡힐 것 같은데요. 2부, 아, 이거 쿨이 아직 안 돼. 아, 2부까지 잡힌다. 패시브, 유정 패시브 때문에 잡아줬고, 이러면 유정이 4대 0으로 급격하게 큽니다. 라프라프랑 지금 거의 800원 차이 나는데, 화질이 고화질이죠? 예. 아, 추 진짜 저렇게 잘 들어가네요. 저렇게 좀 궁도 맞았고 하는데 좀 피도 안 따네요. 하야부사가, 안젤라가 타주면서 아직 뭐 하야부사가 1렙 궁이기 때문에, 예, 아직은 괜찮고요. 안젤라까지 타줘가지고 괜찮긴 했는데 지금 킬 스코어가 지금 7대1, 경험치 라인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나마 원딜 라인 하리스가 좀 잘 크긴 했는데, 하리스가 잘 커도 괜찮죠. 이렇게 셀레나가 안젤라까지 끊어줬고, 추는 좀 위험하죠. 네, 라프라프도 워낙 또 기동성이 좋은 추기 때문에 저 끊어내기도 어렵다는 걸 좀 알고 있고, 하야부사가 둘 다 잡나요? 예, 그레인저를 오히려 잡아줬습니다. 셀레나가.
자, 하야부사가 킬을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셀레나가 먹었고요. 하리스가 어느새 아래쪽까지 미드까지 내려와서 지금 견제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울며 겨자 먹기 미드 커버죠? 그렇죠. 좀 아래쪽이 답답하다 보니까 하리스가 아래쪽까지 내려와 본 건데 그 사이 영주는 아니 신기는 지금 예사모가 먹었고요. 글로벌 골드 어느새 3500가량 차이가 납니다. 하리스가 잘 컸다는 거 외에는 전부 다 지금 셀레나가 2부까지 잡아줬고요. 안젤라가 미처 다 타기 전인데 안젤라가 안 탔던 게 그나마 다행이죠. 탔어도 어차피 타워 때문에 사긴 했을 것 같은데. 야, 이모티콘 두 발 끊임없이 쓰고요. 계속 신경 쓰이죠 이거. 안젤라 찾고요. 안젤라 찾고요. 아이리텔 제대로 들어가서 잡아주나요? 예, 추는 하리스가 궁 써서 네, 유정이 잘 큰 유정이 잡아줘서 601로 마무리 짓습니다. 아, 이거 게임 많이 기울었는데요. 지금 아이리텔이 top 2차 타워 깨주고 있고요. 라프라프가 봇 1차 타워 깼고 2차 타워 압박하러 가는데 유정이 복귀했죠. 지금 나노 타워 깨고 잘했는데 상대방 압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압도를 한 게 아니라 출정을 가가지고 킬을 먹고 왔으니 추가? 이건 좀 너무 들어갔죠? 네, 이건 좀 너무 들어갔죠? 추 이러면 죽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신나면 안 됩니다. 이거 그래도 은근히 잘릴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거 미드 타워는 지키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아리텔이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죠. 지금 안젤라 정강석화 나와서 궁을 조금 더 자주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지금 킬 스코어 보면 13대 2라서 글쎄 먹기가 좀 정강석화를 얼마나 잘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난리 났죠? <laughs> 하리스 2부도 위험하고요. 지금 위쪽에서 귀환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둘이 다 같이 귀환이 끊겨가지고 그레인저도 잘렸고 난리 났습니다. 이거 지금 16대 2예요. 8분의 5천 차이. 이거 NOG가 이번 세트까지 먹으면서 매치승을 이룰 것 같습니다. 패패승승승 이 눈앞에 있습니다. top 2차 깨졌고요. 글로벌 골드 차이 한 6천가량 또 차이가 나고 있고 상대 블루까지도 먹을 것 같네요. 지금 레벨 차이도 정글 1레벨 차이 나고 로머 차이가 지금 1레벨 차이가 나는 게 가장 크게 보여주지 않을까. 안젤라도 지금 좀 9렙 찍긴 했는데 지금 보니까 뭐 경험치 차이는 크게 차이는 나진 않네요. 네, 경험치 차이는 크진 않은데, 그러니까 leveling이죠. Leveling 차이는 크진 않은데 이제 골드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킬 스코어 문제 때문에 하야부사 이제 방관초까지 나왔고 이러면은 라프라프를 좀 더 잘 뚫어줄 수 있겠죠. 멀리서 또 지렁이 맞췄고요. 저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심리적으로 좀 많이 좀 압박이 될 텐데 이게 분명히 지금 방금 지렁이 같은 경우는 킬이나 이런 거에 크게 영향은 없었거든요. 그냥 던졌으니까 맞았다 이런 거일 뿐인데 분명히 이게 심리적으로는 조금 영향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밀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하나하나가 정말 다 신경이 쓰이거든요. 글쎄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결과를 증명하면 되겠죠. 워낙 또 잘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마인드 컨트롤은 끝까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글로벌 골드 8,000 차이로 또 어느새 벌어졌습니다. 킬스코어 16대 2. 지금 예사모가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이거를 라프라프도 지금 함부로 들어가기도 무섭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그 방템이 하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탐식 같은 경우는 딜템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어떤 방어에 좀 도움을 주는, 좀 흡혈을 하면서 방어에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0.5라 치고, 저 통제된 실드 같은 경우도 저도 온전한 방템으로 생각을 하진 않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라프라프가 안 차였고요. 다행, 셀레나 지렁이 맞았어요. 라프라프. 예, 살아나왔고요.
다행히도 지금 하야부사도 잘 빠져나갔고 라프라프도 다행히 잘 빠져나갔습니다. 저 용품으로 들어가고 밀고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미드타워 깼죠? 아, 하야부사가 다행히 뭐 다 죽이진 못했어요. 죽이진 못하면서 좀 잘 나눠 맞은 예사모 팀입니다. 한번 정비해야죠. 하야부사, 궁 안, 안젤라가 기가 막히게 타주면서, 예, 안젤라가 기가 막히게 타주면서 2부 겨우 살아났고요. 야, 선수들 반응도 빨라요. 지금 하야부사가 궁 쓴 것도 아니고 그냥 표창 한번 던지고, 아, 지금 셀레나가 잘렸고요. 이거 제가 예사모 팀에도 얘기했던 건데 NOG 팀한테도 똑같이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언제든지 잘릴 수 있어요. 아직까지 이게 코인이 많은 거지, 지금 많이 유리하다 보니까 코인이 많은 거지, 지금 미드 1차 타워는 밀렸기 때문에 한번 조금 더 후반에 한번 잘못 잘리면 에너지도 확 밀릴 수 있습니다. 고속도 뚫리는 거 지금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이미 그런 경기를 많이 봤죠? 네. 유정 노리고 있는 그레인저와 라프라프. 하나, 그레인저는 그냥 빠져주네요. 네, 좀 견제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프라프를 위한, 누군가 오면은 라프라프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레인저가 좀 빠져줬고요. 붙어있다 빠져줬고, 자, 글로벌 골드 아직 8,000. 이제 영주 나왔습니다. 이거 12분 강화 영주예요. 이제 좀 싸움이 좀 크게 벌어질 것 같아요. 라프라프 들어갔고, 자, 전부 다 지금 이제 똘똘 뭉쳐, 빨라요. 근데 어느새 지금 잡아가지고, 지금 영주를 잡아가지고 12분 빠르죠. 15분 영주. 영주가 뛰어오는 것도 빨라졌습니다. 지금 일단 영주 나 생성이 좀 밀리는 입장에서는 좀 천천히 생성이 될 때, 기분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천천히 생성될 때가 있는데 지금 뭐 잡자마자 거의 바로 나왔다시피 하고요. 지금 3라인에서 한꺼번에 들어가도록 아이리텔과 유정이 좀 조율을 해줬고요. 이번 경기에서 어떻게 될지 좀 끝날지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하야부사 표창 던지는 것도 굉장히 아프고요. 안젤라가 잘 타줘, 이브를 잘 타줬는데, 이브가 이러면 죽었고요. 이거 라프라프도 죽었고, 아이리텔이 하리스까지 잡아주면서, 그레인저와 안젤라로는 라인 클리어가 좀 어렵죠. 이러면은 예사모가, 에너지가 세트를 가져가면서 NOG가 예사모를 패패 승승승 3대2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이거 유정이 킬을 잘 몰아먹긴 했는데 지금 셀레나와 추가 잘 손을 잡고 돌아다니면서 하야부사도 중간중간 잘 끊어냈고요. 초반에 이브와 안젤라를 잘라낸 게 좀 승리로 가는데 좀 편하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추와 셀레나가 지금 은장인데 거의 MVP급 활약을 했어요. 지금 유정도 킬을 잘 먹었습니다만 지금 저는 셀레나와 추 역할이 예상 그 NOG 팀에 좀 추 역할이 좀 굉장히 좀 좋았다고 보고, 지금 그에 반해 지금 하리스 원딜이 나왔었는데 예사모 팀에서는 크게 이렇게 활약을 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웠던 세트였던 것 같아요. 지금 전반적으로 AP 딜러들이 좀 많이 있고, AP가 이제 폭딜이 들어가기에는 그린저와 라프라프가 이제 폭딜이고, 하리스가 이제 AP지만 이제 꾸준 딜로는 나오는데 이게 꾸준 딜이라 하기도 뭐하고 폭딜이라도 라고 하기도 뭐한 게 지금 궁이 있어야 거의 뭐 꾸준 딜이 들어가고 그 외에는 거의 그냥 폭딜도 아닌 것이 그냥 딜도 약간 약간 생성되는 것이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딜 밸런스가 좀 깨졌던 부분이 있지 않나. 그리고 아직 이번에 패치가 된 그 뭐랄까요, util 서포트들에 대해서 아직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하지 않을까. 템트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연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 좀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재밌는 경기를 보여준 지금 양팀 예사모와 NOG, NOG 예사모에게 이제 좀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NOG에게 오늘 승리한 NOG에는 결승 진출 축하의 말씀을, 그리고 아쉽게 패배했지만 좋은 모습 보여준 예사모 팀에게는 박수를 보냅니다. 자, 오늘 경기 NOG가 3대2로 예사모 팀을 꺾고 결승에 진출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저는 오늘 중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군권이었습니다. 자, 저는 다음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